안녕하세요. 열린문교회 성도 여러분들, 한 주간 잘 보내셨습니까? 그리고 어제 거룩한 주일 여러분들 가정 예배는 잘 드리셨습니까? 비록 여러분들 낮 예배를 함께 예배 드리지는 못하지만 그래도 각 교회, 각 가정에서 드려지는 그 예배가 낮 예배 못지않은 거룩한 예배이니까 여러분들 잘 참석하고 지켜주신 줄로 믿습니다. 오늘은 이제 주일이 지난 첫날 월요일 아침입니다. 편안한 밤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여러분들 이번 한 주간도 이제 계속 이 코로나 사태 때문에 많은 어려움들을 겪고 계실 건데요. 집에서 이 영상과 함께 즐겁고 유익한 시간을 또 보낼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저와 함께 떠나보게 될 여러분들 알쏠은잡, 알면 쏠쏠하고 은혜스러운 잡학사전 성경 이야기 안식일에 대해서 함께 저와 여러분들이 공부해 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안식일에 대한 성경 말씀에 이렇게 되어 있죠. 또 이르시되 안식일이 사람을 위하여 있는 것이요 사람이 안식일을 위하여 있는 것은 아니니. 마가복음 2장 27절에 이런 말씀이 있는데 이 안식일에 대한 그런 중요성들은 참 아무리 강조해도 전혀 전혀 부족한 것이 없는 것 같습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그 요세푸스의 그 책에 보게 되면은 유대 전쟁이라고 하지요. 로마 군인들이 AD 70년경 이스라엘에 침략을 해왔었을 때에 한 마을을 포위해서 공격을 하던 때였습니다. 그런데 한참 전쟁이 이제 막바지에 오르게 되었을 때 그때가 하필이면 <laughs> 안식일이에요. 안식일이니까 그 마을의 주민들은 안식일을 지키기 위하여 이제 성문 공격, 방어하는 것을 포기해버리고 이제 로마 군인들을 이제 맞이하게 됩니다. 물론 그 마을이 다 죽게 되었겠지요. 이만큼 이스라엘 민족들은요, 안식일의 민족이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지금도 이스라엘 민족들이 이 안식일에 대한 그들의 신념이 얼마나 강한지 얼마 전에 이스라엘 정부 그 고위직 중에서 리츠만이라고 하는 보건성 장관이 되는데요. 이 사람이 이제 정당이 통합 토라 유대교당이라고 하는 아주 극보수당의 그런 총수였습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은 이스라엘 나라에 하필이면은 철도를 보수공사를 해야 되는데 그날에 안식일에 그 보수공사를 하게 되었어요. 거기에 대해서 안식일에 일한다고 하는 것에 대해서 강력하게 항의를 하고요. 보건성 장관의 그 직책을 이제 사임을 해버리게 된 그런 유명한 이제 그 일화의 그 장관이 바로 이 리치먼이라고 하는 그런 장관이 될 정도로 안식일에 대해서 이스라엘 민족들이 얼마나 중요하게 지키는지를 여러분들 잘 알 수 있는 대목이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다음 사진 보게 되면은 이 이스라엘 안식일을 지키는 대표적인 가정의 모습이 나오는데요. 어른이 보이시죠? 그 할아버지로 보이고요. 그리고 아버지, 여기는 이제 어머님으로 보이고 아이들이 둘레둘레 이제 앉아가지고 함께 안식일 날 식사 같이 하면서 거룩한 안식일을 지키는 그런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아이 성경책을 보고 있고요. 또 앞에서 성경의 이야기를 할아버지가 해주고 있는 그런 장면입니다. 이것이 대표적으로요, 오늘날도 유대인들 지키고 있는 안식일의 전형적인 모습입니다. 자, 안식일에 대한 경고를 보게 되면은 유명한 이 말이 있죠. 이스라엘 민족들에게 역사적으로 내려오게 되면서 항상 머리맡에 늘 간직하고 있는 이야기, 그리고 할아버지들이 후손들에게 해주는 이야기를 이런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 우리가 안식일을 지킨 것이 아니고 안식일이 우리를 지켰다. 여러분 어때요? 이 작은 경구만 하더라도요, 이스라엘 민족들이 수천 년 전, 수천 년 동안 디아스포라로 전 세계에 흩어졌지만 얼마나 이런 안식일에 대한 기본적인 개념을 가지고 그들이 신앙생활을 했는지를 우리가 잘 알 수 있는 대목이 되겠습니다. 자, 봅시다. 그것이 바로 출애굽기 20장 8절 말씀이죠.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고 하는 이 말씀과 일맥상통해서 이 말씀이 이렇게 전달되어 내려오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런데 오늘날 우리 한국교회만 하더라도요, 우리 한국 사회만 하더라도 안식일에 대한 이 기본적인 개념을 잘못 이해하고 있는 이단 종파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그 중에 한 종파가 여러분들 한번 볼까요? 자, 안식일을 찾습니다. AD 312년 사라진 안식일을 찾습니다. 하나님의 교회, 세계복음선교협회. 자, 어떤 이단 종파인지 아마 여러분들이 아실 겁니다. 그 다음 그들이 가지고 있는 포스터 보게 되면은 안식일은 무슨 요일? 다 물어보는 거예요. 그러면서 살짝 얘기하는 것이 일, 월, 화, 수, 목, 금, 토. 토요일 일곱째 날이 이제 안식일이다. 이렇게 주장을 하는 거예요. 우리는 바로 일요일이 안식일임에도 불구하고 이 하나님의 교회 사람 이런 이단들은요, 이 토요일이 안식일이라고 그렇게 주장을 하고 있는 거예요. 자, 세 번째 봅니다. 다 함께 지켜야 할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키자. 일곱째 날 안식일은 무슨 요일입니까? <laughs> 이렇게 우리 믿는 성도들에게 미혹을 하고 있는 거예요. 아마 이런 질문들 받아본 적 혹시 없으십니까? 아마 이런 질문을 받아보셨을 때에 답을 한마디도 못했던 분들이 혹시 계시다고 한다면 오늘 성경 공부를 통해서 그 답의 여러분들 정답 그리고 비밀을 제가 일러드리겠습니다.
네 번째 보게 되면은, 자, 봅시다. 창조주의 기념일 안식일 토요일에 예배드리는 하나님의 교회. 자, 여러분은 어때요? 이쯤 되게 되면은 이 하나님의 교회가 안식일을 토요일 날로 지키면서 자기들만 구원받는다라고 하는 것을 얼마나 크게 강조하는지를 아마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릴 수가 있는 겁니다. 요즘도 신천지에 대한 그런 그릇적인 교리들, 사실 저 같은 목회자들이 잘 가르쳐드리지 못해서 그런데요. 오늘은 하나님의 교회라고 하는 이단 사상이 지금 이 안식일에 대해서 얼마나 오해를 하고 있고, 이 안식일에 대해서 자기들도 지식이 없으면서 얼마나 잘못 알고 있는지에 여러분들한테 속 시원하게 제가 말씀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이것은 무조건 잘못된 이야기입니다. 무조건 이야기입니다. 이단입니다. 자, 그렇다고 한다면 일요일이 주일이 아닌 이유 한번 여러분들 비밀을 한번 알려드릴게요. 자, 일, 월, 화, 수, 목, 금, 토, 우리 달력은 이렇게 되어져 있죠. 그런데 이단 안식교에서는 일곱째 날을 이 토요일로 그렇게 강조하면서 지내고 있습니다. 물론 뭐 일곱째 날 안식일로 지내는 것도 물론 여러분 나쁜 건 아닙니다만은 이들이 생각하고 있는 사상 속에서는 이게 절대적인 창조 이후에 절대적인 하나님의 안식일이라고 하는 그 생각 때문에 지키고 있는 거거든요. 그런데 여러분, 절대적인 시간, 실제로 하나님께서 창조하시고 난 이후에 쉬셨던, 편안히 안식하셨던 그 날이 꼭 이 날이라고 여러분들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까? 이 절대 시간이라고 하는 것은요, 알 수가 없어요. 수천 년이 흘렀기 때문에, 아니 수만 년이 흐를 수도 있었어요. 그 시간에 이스라엘 민족들이 포로 생활도 하였고, 또 다른 나라에 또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노예 생활도 하게 되었어요. 그러면서 언제가 안식일이라고 하는 것은 절대 시간을 알 수 없게 된 것입니다. 두 번째 이유는 보게 되면 그런 거예요. 두 번째 이유는 일곱째 날 안식일은 무슨 요일인가? 그들이 얘기하고 있는 것은 지금 이렇게 보세요. 달력을 보니까 월, 화, 수, 목, 금, 토, 일, 마지막 날이 7일째가 바로 토요일이라고, 그러니까 토요일을 안식일로 고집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므로 일곱째 날 안식일이 토요일입니다. 그렇게 자기들이 얘기하고 있잖아요. 그죠? 그런데요, 이렇게 우리가 달력을 쓴 것이, 이 달력이 여러분들 가정에 달려있는 달력은요, 근래 율리오 달력이라고 하는 로마식 달력인데, 이 달력이 만들어진 것은 BC 100년경 전부터 만들어진 그런 달력입니다. 그래서 이 율리오라고 하는 그 황제가 1년을 12달로 구분을 하였고요. 또 한 주간을 7일로 그렇게 구분을 하면서 달력을 만들었었는데, 일단은 이 토요일이냐 일요일이냐라고 하는 그런 문제는 크게 중요한 문제가 아니에요. 일반적으로 여러분들이 이제 알고 있다시피 첫 번째죠, 그죠? 서로마 제국 카톨릭 국가, 뭐 이제 개신교도 마찬가지입니다만은 유럽이라든지 미국이라든지 또 일본이라든지 필리핀 같은 이제 서로마 제국의 그런 문화권을 가진 그런 문화들은 그 달력을 보게 되면은 일, 월, 화, 수, 목, 금, 토로 해가지고요. 이것은 작은 부활절이 바로 일요일이기 때문에 부활절을 지내고 나서 이제 첫날, 둘째 날 이렇게 살아가도록 만들었던 문화, 이 작은 부활절을 강조하던 문화가 바로 서로마 제국인데, 이 서로마 제국의 문화권들은 대부분 이렇게 달력 한 주간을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요, 두 번째 보실까요? 동로마 제국. 이 동로마 제국이라고 하는 것은 동방 정교회 국가들이 대부분 나라들인데요. 러시아라든지 또 여러분들 중국이라든지 또 가깝게는 저 북한 있잖아요. 그죠? 북한 같은 그런 나라들은 동로마 제국의 그런 달력이 익숙한데 그들은요, 월, 화, 수, 목, 금, 토, 일 이렇게 7일을 규정을 하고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이렇게 규정하고 정의를 하는 이유는 뭐냐면은 창세기의 그 의미를 강조하는 문화권을 가지고 있는 것이 바로 동로마 제국 문화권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 좀 더 자세하게 이것에 대해서 설명드리려면은 한번 보여드릴 것이 있는데요. 자, 보세요. 우리의 주일은 부활절로부터 시작을 한다라고 해서 이 전통을 우리가 가지고 있는 거고요. 서방 달력과 지금 쓰고 있는 겁니다. 동방 달력입니다. 지금 쓰고 있는 그 두 달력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거예요. 자, 이 달력은 아마 제가 이 자료를 2년 전 자료로 제가 기억을 하는데요. 2년 전 1월달, 2월달, 3월입니다. 자, 일요일이 어디 있어요? 우리 달력처럼 이렇게 선데이라고 해서 제일 앞에 나와 있죠. 그죠? 그런데 동방 달력을 한번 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동방 달력은 여러분들 이 일요일이 어디 있어요? 어디 있어요? 여기 마지막 날로 그렇게 표기가 되어져 있습니다. 이것만 보아도 이단들이 이야기하고 있는 여러분들 그 안식일에 대한 기본 개념이 얼마나 잘못되었고 얼마나 모르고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가에 대해서 아마 여러분들 아시게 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하나님의 교회 사람들이 와서요, 뭐 안식일이 왜 일요일 지키냐, 주일을 지키냐, 안식일은 토요일이다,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주장을 한다고 하더라도 여러분들 이것만 보더라도 금방 알 수 있는 거예요. 당장 중국 달력을 한번 보라 그러시고요, 러시아 달력을 한번 보라 그러세요. 그들의 달력은 여기 있습니다. 그들의 문화에 따라서, 이 살고 있는 그 나라의 문화에 따라서 이 주일이 첫째 날이 되기도 하고요, 일곱째 날이 되기도 하는 거지. 여러분들 이것이 구원받고 구원받지 않고의 절대적인 기본 개념은 결코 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을 꼭 기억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면요, 오늘날 이 안식일을 지키는 유대인들이 얼마나 목숨을 다해서 자신들의 삶을 다해서 지키는지 여러분들 사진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그렇게 할게요. 안식일이 되게 되면은 유대인들은 전 가족들이 다 같이 음식을 함께 먹으면서 모입니다. 가정예배가 드리는 거예요. 요즘도 우리 교회가 낮 예배를 본당에서 함께 예배 드리지는 못하는데요. 초대교회 그리고 구약성서의 그런 교회들은 여기서 시작이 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가정에서 가족들과 함께 예배 드리는 것도 얼마나 중요하고 얼마나 의미가 큰 예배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을 거예요. 자, 두 번째, 예배를 드리면서 이 아이가 아이로 보이는데 이 아이가 손을 씻고 있습니다. 이것이 성경에 나와 있는 정결 예식이라고 하는 거예요. 정결 예식을 다 하고 난 이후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유대인들 가족들이 함께 모여서 얘기를 하지만 얘기하는 것이 단순하게 세상 사는 얘기보다는 하나님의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유월절에 대한 얘기를 해주고요. 성경 말씀에 있는 얘기들을 이제 가족들과 함께 지금 나누고 있는 겁니다. 여 뒤에 보게 되면은 유대인처럼 보이지 않는데 많은 다른 나라 사람들이 보이죠. 이분들은 누구냐면은 지금 이제 허락을 받고 유대 공동체 그 가족의 안식일을 지내는 그 문화를 연구하기 위해서 모인 다들 이 신학자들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함께 예배를 드리고요, 함께 교제를 하고요, 함께 떡을 떼는 것이 구약시대의 예배입니다. 이것이 바로 오늘 우리 열린문교회 예배까지 그대로 지속되어져서 그 정신이 계승되어 내려오고 있는 거고요. 또 보게 되면은 이 예배 속에서도 이제 아이들이 이렇게 보이잖아요. 이 아이들은 이제 집안의 어르신들이 성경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데 아이들에게 문제도 내고 또 아이들이 오랜 시간, 이 예배가 제가 알고 있기로는 뭐 4시간씩 또 5시간씩 6시간씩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아이들이 지겨운 거예요. 어떨 때는 숨바꼭질을 합니다. 보물찾기를 합니다. 하면서 아무튼 재미난 시간들을 통해서 전 가족이 함께 예배를 드리던 그 당시 지금의 유대인들이 가지고 있는 안식일의 문화가 되는 겁니다. 자, 안식일에는요, 이들이 얼마나 철저하게 지키는지 금지되는 일들이 굉장히 많아요. 굉장히 많아요. 자, 여기는 Shabbat elevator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 안에 있는 내용들을 번역하면 이런 내용이에요. 유대 Shabbat 안식일이라는 얘기죠. 그죠? 그리고 유대 홀리데이, 안식일에 이 엘리베이터는 멈춘다. 모든 층에 이제 그 뭐라 그러죠? 엘리베이터 문이 스위치가 있잖아요. 스위치를 누르지 않고 그냥 타면은 1층에서 2층 가면은 알아서 문 열렸다가 닫히고, 또 올라가서 3층 가게 되면은 알았다가 문 열렸다가 닫히고, 이런 것들 수없이 반복하는 그런 엘리베이터가 되는 겁니다.
저희 가족도 이스라엘 성지순례 갔었을 때에 한번 제가 저희들 재미삼아 가지고 한번 타봤거든요. <laughs> 저희 숙소까지 올라가는데 아이고 세상에 10분, 20분, 30분 엄청나게 긴 시간 동안 올라갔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 아무튼 이것만 보아도 얼마나 엄격하게 지키는지 다시 한번 볼게요. 요리를 위해 불을 사용하는 것, 그리고요 전기제품, 그리고 운전하는 것, 뭐 엘리베이터도 마찬가지지만은 개인 자가용도 마찬가지입니다. 상거래하는 것, 그리고 전기 시스템마저 사용하는 것을 안식일 날만큼은 온 유대인들은 금지를 합니다. 중지가 아니고 금지예요. 금지를 합니다. 얼마나 이들이 엄격하게 금지를 하는지 조금 보게 되면은 죄송합니다. 보시게 되면 이렇게 돼 있죠. 전화를 하거나 받지도 않고요. 또 어떤 종류의 차량도 이용하지 않고요. 집 밖에 어떤 물건도 옮겨놓지 않고요. 또 쇼핑도 하지 않고요. 그리고 사업에 관한 어떤 행위도 하지 않고요. 글 쓰는 것도 금지합니다. 그리고 전기를 켜거나 꺼서도 안 되고요. 음식을 조리해서도 안 되고 세탁을 해서도 안 되고 잔디를 깎거나 정원일을 해서도 안 됩니다. 이렇게 유대인들은 오늘날도 엄격하게 지키는 거예요. 이렇게 무서울 정도로 지키는 것이 바로 이스라엘 민족의 그런 하나님 그 주일의 의미가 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 성도님들 오늘날 주일에 대한 그런 개념들은 어떻게 생각하고 있습니까? 여러분들의 그런 주일은 어떤 날로 기억을 하고 있나요? 이렇게 운동하는 날? 아니면은 저도 낚시를 굉장히 <laughs> 좋아하는데요. 이렇게 여러분들 낚시하는 날, 낚시하러 가는 날, 그리고 저도 또 등산 좋아해요. 이렇게 여러분들 높은 산에 올라가서 스트레스를 확 푸는 날, 이런 날로 여러분들 주일, 안식일로 그렇게 기억하고 지키고 있지는 않습니까? 아니에요. 우리가 지켜드려야 할 거룩한 안식일은 바로 여러분들 이런 날입니다. 가족들과 함께 뭐하고 있어요? 예배드리고 찬양하는 모습 보니까 얼마나 행복하고 얼마나 즐거워요. 이렇게 지켜드리는 것이 여러분들 안식일이에요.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안식일을 지켜야지 여러분들 우리 가정에 복을 주시는 겁니다. 여러분들 지금 우리 교회가 코로나 사태 때문에 안식일을 각 가정에서 예배를 드리고 있잖아요. 각정에서 예배를 드린다고 하더라도 그 정신은 바로 이거예요. 바로 이렇게 우리가 예배를 드리는 안식일의 정신이 있어야 여러분들 우리 가정에 축복을 주시는 겁니다.
아까 함께 보았던 마가복음 27장 말씀, 그리고 유대인들이 안식일에 대한 그런 어떤 격언들, 이것을 종합해 가지고 오늘날 우리 열린문교회 성도님들에게 제가 전해드리겠습니다. 꼭 기억하셔야 할 한 가지 중요한 격언이 됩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한번 여러분은 따라해 보세요. 꼭 따라 하셔야 됩니다. 우리가 주일을 지킨 것이 아니고, 우리가 주일을 지킨 것이 아니래요. 그렇다고 한다면 어떻게 된 거예요? 주일이 우리 가정과 우리 열린문교회를 지켜주십니다. 믿습니까? 이거 꼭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주일을 지킨 것 같잖아 이거죠? 우리가 주일을 지킨 것보다 주일이라고 하는 거룩한 날이 우리 성도들의 가정과 우리 교회를 지켜주시는 그 능력이 더 크다라고 하는 말씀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 안식일을 지켜 거룩하게 여러분들 예배합시다. 아멘이십니까? 늘 이 안식일에 대한 그런 주인공이 바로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라고요. 이 안식일에 복받는 사람도 여러분이 되고, 이 안식일을 통하여 늘 부흥하는 교회도 우리 교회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켜라. 안식일을 지켜 거룩하게 지켜라. 이 하나님의 말씀을 꼭 명심할 수 있는 우리 열린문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기까지 알쏠은잡 오늘의 함께 나누었던 말씀입니다. 내일도요, 또 보다 더 재미있는 이야기를 가지고 찾아오겠습니다. 오늘 여러분들 함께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축복합니다. 한 주간 하루 잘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